아, 예. 아빠 이거 좀 꺼내고. 잠깐만. 오, 골랐어? 네. 그리고 이것도 있네.
뭔데?
얼음 올리는 거. 여섯 개짜리네.
어, 그거 여섯 개짜리 사자.
이거 좋겠다. 오케이. 자, 오케이. 갑시다. 있는 줄 알아?
어.
오,
안전한 쇼핑을 위하여 씨씨티비 녹화 중입니다.
잘하는데. 음, 자, 잘했어. 오케이. 어디 있는 줄 알아? 오, 잘하는데. <laughs> 그럼 어디 있지? 오! <laughs> 잘하는데.
<laughs> 바코드 찍는 거 엄청 재밌어 하더라고.
오, 어, 여기, 여기 마트 아가씨가 잘하네.
카드와 상품, 영수증을 챙겨주세요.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? 영수증을 출력 중. 쇼핑이 완료되었습니다.
메이커 구 이거 있어.
어, 있어요. 아이스볼 메이커.
두부 and 감자칩 sour cream onion.
있어요. 맞아요. 있어요.
꼬꼬밥에서 봤는데 가지가 장난감들 부수더.
음. 그래?
응.
어묵밥에서 봤어?
응. 장난감을 다 부숴버리더.
음. 오, 숯불 향이 들어가 있는데.
어, 그게 숯불에 구운 거라서 원래는 이제 전자레인지에만 데워서 먹으면 된다더라고.
음. 음. 이거는 어차피 봄이 먹을 거니까.
응.
일 킬로그램라서 양이 많다, 그지?
음. 다 먹을 수 있어.
응.
우리는 먹보잖아.
숯불에 구우면 진짜 맛있겠다.
음, 진짜 맛있을 것 같다.
응.
너무 맛있어가지고 눈물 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.
<laughs> 내가 옆에서 눈물 닦아줄게.
음.
<laughs>
지금 후추, 후추는 좀 굵, 굵은 거 넣.
그건 내가 닦아주면 되지.
어, 세봉이가 닦아줘, 그래.
후추 굵은 거 넣을까? 이건 넣는 게 낫겠지. 오케이.
어. 나중에 이걸로 밥 해줘.
응.
음.
어. 저기 위에 거미줄 쳤는데 잠자이가 잡혔어.
어.
조금 바지. 오, 와, 내가 마실 거 한타다. 엄마, 나 배고파.
응, 음, 떡, 떡부터 먹을까? 오뎅 먼저 줄까?
오뎅부터.
오뎅부터.
그래, 오뎅부터 하나 먹어도 되고, 아빠 고기 굽고 있으니까.
자, 뜨거우니까 조금만 식혀서. 떡도 한 개 꺼내놓을까? 식, 식게?
음.
응.
응.
자, 먹읍시다. <laughs>
이야, 맛있겠다. 숯불에 두 번 구워서 막 더 맛있겠는데?
음. 음. 자, 이제 우리의 주 <laughs> 메뉴. 음. 음, 맛있다.
자, 한 잔 하자. 떡 먹고.
한잔 합시다.
네.
어휴.
짠.
짠.
짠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 아, 너무 맛있는데?
먹구름 올라오고 지금. 아, 비 내리려고 먹구름 온 거 봐.
그러니까 왜 이래? 우리 먹방만 하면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?
와.
<laughs> 왜 그러세요?
<laughs> 오늘 계속 햇빛 찡찡하다, 그지?
<laughs> 어, 그러니까.
우리가 먹방만 하면 비가 계속 와.
그지?
<laughs> 어.
<laughs> 그렇지. 야.
아, 이거 대체 뭐지? 옛날, 옛날 일곱 살 때 있잖아. 그때 먹방 했던 것처럼 또 비가 올라나 봐.
응, 지금 일곱 살이야.
한번 이거 먹어봐.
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어. 어, 괜찮네.
어, 진짜 양념된 거보다 이게 낫다, 그지?
음, 음, 너무 맛있다.
음. 음. 양념된 것도 맛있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다.
오, 음,
이거 맛있네.
맛있지?
응.
맛있지?
음. 너무 맛있다. 소금장.
음.
음.
와, 진짜 맛있다.
자, 하나 드세요.
음. <laughs> 이거 봐.
맛있는 거 너무 많다. 왜 고추가 왜 이렇게 크고 저거 왜 노란색이야?
<laughs> 오빠 썸네일, 썸네일.
음.
<laughs> 이거 봐.
<laughs> 이거.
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
<coughs> 이거 좋아요 아닌가?
음.
여기엔 송이고 여기엔 아빠 손가락.
음.
음.
보여줘봐 안에.
음.
에?
음.
노란색은
파프리카 맛 난다.
그냥 파프리카인데
시양 시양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.
음, 음. 좀 더 다나? 좀, 좀 더.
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고추하고 약간 섞인 맛?
음.
음, 맛있다.
여기 그거 어, 어묵 아니고
와. 음.
음.
어, 오뎅이거든.
<laughs> 어묵이 맞는 말이야, 제가 원래는.
음. 음. <laughs>
음.
음, 맛있다. 음.
음.
그냥 파프리카보다 약간 더 맛있는 것 같아. 좀 뭐라고 확실히 설명을 못 하겠는데 뭔가가 있어.
음.
약간. 음.
난 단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음. 어, 이거 맛있겠다. 우, 갑니다.
음, 음.
우와.
접시 줄까?
우와.
<laughs>
콜라겐 때문에 막 붙어 얘들이.
음. 음.
오, 맛있겠다.
음, 나 이 정도만 있어 괜찮아.
음?
이 정도야 다 이자.
음, 맞아.
짠.
짠.
내가 맞지 아빠가 다.
음.
어, 저거 안, 저거 일단 안 만지면은 짱 하려고 했는데.
새봄이 하나 먹어볼래? 음. 음. 와, 맛있겠다.
새우 한번 먹어볼래?
잘했다.
도전?
응.
안 해? <laughs>
<laughs> 음.
맛있지? 그냥 딱 그래서.
음. 진짜 맛있다.
음. 와, 쫀득쫀득.
돼지 껍데기보다 훨씬 더 맛있는 것 같다.
돼지 껍질이랑 비교 안 되지.
음.
이게 좀 쫀득하거든.
음, 그것도 쫀득쫀득하지.
와.
소주 먹어야 될 것 같지 않나?
음.
<laughs> 음.
소주인데 진짜. 닭발은 무슨 소주인데.
음. 바람.
이거 도장해봐.
음?
너무 맛있지 않아 근데?
음, 맛있어. <laughs>
어.
자주 다 먹어도 되겠다. 와. 먹어, 왜 안 먹어? 너무 맛있다.
엄마 아빠 아트 주신데 나는 고추 매워하는데.
응? 응.
엄마, 보라색 고추는 음, 먹으면 안 매운데 보라색 고추.
응? 보라색 고추가 있어?
보라색 고추가 있어?
뭐지?
선생님이 말해줬는데.
아, 그래?
음.
간, 간다욱 선생님이 말해줬.
음.
음.
그러면 이거 하나 더 먹을래? 음. 음.
약간 캠핑 온 듯한 기분 들지 않나?
어, 캠핑에서 잘, 어, 옛날에 에, 거기 단풍잎도 많고 은행잎도 많고 거기 있잖아.
<laughs> 응. 응.
거기에서 옛날처럼 촬영한 것 같아.
그치?
음.
응, 여섯 살 때처럼.
<laughs> 음.
야. 근데 아빠는 제일 작아.
음.
아, 바람.
아, 바람.
어묵 다 식었지?
응, 그 엄마 줘.
오, 오. 음. 아직 다 안 식었네.
이 소스에도 맛있어. 치킨 소스에도.
음, 치킨 소스 내가 만든 거지.
응.
아빠 고마워.
응?
고마워.
<laughs>
고맙긴. 좋아.
엄마, 오뎅, 아니다, 나 어묵 좀 줘. <laughs>
아.
무슨 일인가? <laughs>
고기.
콜라겐이라서 굳어버린다.
오,
<laughs> 응.
맞지? 야, 드세요. 와, 고추 맵다.
너무 추워지.
음, 맛있다. 엄청 큰데.
여기 먼저 들어갔다.
응.
응?
나 너무 추워.
음.
들어갈래?
오, 바람 소리.
음. 어. 왼쪽에 나무 봐. 태풍 왔을 때 나, 나무 휘어지는 것처럼 휘어져.
어. 저는 왜 이렇게 많이 먹지?